엘빈 에일리에 관한 글인데, 엘빈 에일리 Jr. was born on January 5th, 1931. 엘빈 에일리 주니어는 1931년 1월 5일에 태어났다. 그리고 in Rogers, 텍사스 주 로저스에서 After the Great Depression, Great Depression 세계 경제대공황인 건 알지? 경제대공황 후에 Ailey followed his mother to Los Angeles. 에일리는 그의 엄마를 따라서 로스앤젤레스, LA로 갔다. LA는 캘리포니아 주에 있죠. Where he studied dance at Lister Horton's School in 1949. 그곳에서 그는, 그래서 이제 and there로 바꿔 쓸 수 있잖아. 계속적 용법이니까. 그곳에서 그는 무용을 공부했다. 이게 또 메이저가 되겠지. 1945년에 자, 이 학교에서 무용을 전공했다. 공부했다. He joined the Horton Dance Company in 1953. 그는 홀튼 댄스, 이건 무용단이라고 보는데 company는 회사가 아니고 이 무용단은 1953년에 입단했다. 그리고 he assumed the role of artistic director when Horton died that year. 자, 이 홀튼 무용단은 홀튼이라는 사람이 만들었나 봐. 자, 홀튼이 그 해니까 조심해야 되지. 1953년에 죽은 거야. 이런 거 가지고 낼 수도 있잖아. 바꿔서 낼 때. 1953년 얘가 입단하던 해에 바로 홀튼이 죽었는데, 홀튼이 죽었던 그 때에, 아니다, 입단하고 나서 죽었다고는 할 수는 없네. 53, 정확히 53년이라고 할 수는 없을 수도 있어. 이제 풀어줘. 죽었을 때 예술 감독의 역할을, 이 assume은 가정하다가 아니고 특히나 수능 특강에서 이게 떠맡다라고 해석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많았어요. 떠맡았다, 맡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떠맡다. 자, 에일리 formed his own troupe. 마찬가지로 그 자신의 무용단을 만들었지. The Alvin Ailey Academy Dance Theater 라는 게 그 이름인 게지. 본격이야. 1958년에. And in 1965, Ailey took his troupe on one of the most successful European tours ever made by an American dance company.
자, 에일리는 가장 성공적인 유럽 투어들 중에 하나에 그의 무용단을 데리고 갔지. 그리고 그 투어를 얘가 또 과거분사로 꾸며주는 거거든. 그러니까 미국의 무용단에 의해서 만들어진 성공적인, 그 이전에 만들어진 성공적인 유럽, 가장 성공적인 유럽 투어 중 하나에 그의 무용단을 데리고 갔다. 무슨 의미인지는 알겠지. 미국 무용단들이 유럽을 많이 갔는데 성공한 것도 있고 성공하지 않은 것도 있잖아. 성공한 것들 중 하나인 거니까 그만큼 성공적이었다는 표현을 이렇게 하고 있는 거지. It was held over 4-6 weeks in London to accommodate the demand for tickets and in Hamburg라고 읽어야 돼. 함부르크. It received an unprecedented 61 curtain calls. 그것은 이게 열리다 이런 뜻이잖아. 지속되다 이런 뜻이야. 6주 이상 동안을 지속됐다. 런던에서. 뭐 하기 위해? 자, 그 티켓이니까 예매권들이지. 예매권에 대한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수용하기 위해인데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이 부분은 좀 다르게 한번 쉽게 풀어봐야 되겠지. 인기가 많았다고 했잖아. 성공한 거지. 그래서 런던에서 사람들이 하도 티켓을 많이 샀어. 그래서 원래 계획은 이것보다 작을 수 있는데 티켓이 하도 많이 팔리다 보니까는 공연을 연장한 거지. 연장해서 6주 이상 동안 공연을 했다. 이런 말이잖아. 그리고 함부르크에서는 또 그것은 전례 없는 61번의 커튼콜을 받았다. 이 뜻이지. 커튼콜은 이게 다 끝나고 나서 배우들 싹 인사시키는 거잖아. A German critic called this performance a triumph of sweeping, violent beauty, a furious spectacle. 한 독일인 비평가는 자, 이 공연을 이렇게 불렀다니까 이렇게 표현했다, 이렇게 평가했다가 되겠죠. 자, 뭐 sweeping은 뭐 완전하고 이거 확 휩쓰는 이런 뜻인데 이걸 완전하고라고 지금 해석을 했어. 관객을 확 휩쓸고 그 다음에 강렬한 아름다움의 승리였고 격렬한 장관이었다. 라고. The stage vibrated. 무대가 흔들렸다. One has never seen anything like it. 그 어떤 누구도 그와 같은 것을 본 적이 없었을 것이다. 이렇게. 이건 인용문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제를 쓴 거는 눈에 보이죠? 이것도 현재 시제 쓰고 인용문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것도 현재 완료를 썼잖아. In 1970, Ailey's Company became the first American modern dance troupe to tour the Soviet Union. 소련이죠, 소련. 1970년에 에일리의 무용단은 최초의 미국 현대 무용단이 되었다. 뭐한? 소련을 방문한. 투어는 이제 이때는 방문하고 여기 가서 공연을 한 거니까 이렇게 바라보면 되죠. 답은 3번이죠. 자신의 이름을 딴 무용단을 만들었다.